Hi. 어, 이번 시간에는 용해도곱상수에 대한 얘기를 할 거야. 먼저 salt, 염이라고 하지. 우리 애들이 알고 있는 염에는 뭐 있어? 그냥 뭐 소금이 염이지. 뭐 에이지씨엘도 염일 거고. 근데 염에는 용해도에 따라서 가용성 염과 난용성 염, 그 다음에 불용성 염을 나눌 수 있어. 가용성 염은 십 그램 per 리터 초과, 그 다음에 난용성 염은 십 그램 per 리터부터 영 점 일 그램 per 리터, 불용성 염은 영 점 일 그램 per 리터 미만으로 물에 녹을 때를 말해. 흔히 학생들이 이 난용성염과 불용성염을 중학교 때는 앙금이라고 얘기하지. 근데 앙금도 용해도가 있다는 거지. 그럼 앙금의 용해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난용성과 불용성 염의 용해도. 자, 우리는 이거를 케이에스피를 통해서 할 수 있어. 자, 예를 들어서 에이지씨엘 solid가 에이지 플러스 aqueous와 씨엘 마이너스 aqueous로 나눠지는 반응이 있대. 자, 그럼 이때 우리가 케이에스피는 에이지 플러스 농도의 곱에 씨엘 마이너스 농도의 곱으로 볼 수 있지. 자, 에이지씨엘이 이온화된다면 에이지 플러스 X만큼 씨엘 마이너스도 X만큼 이온화될 것인가? 우리는 케이에스피는 X의 제곱으로 쓸 수 있고 이 용해도 X는 루트 케이에스피라도 구할 수 있겠지. 그럼 다른 경우를 한번 살펴보자. 피비아이 투 solid가 물이 녹으면 피비이 플러스 aqueous와 플러스 이아이 마이너스의 aqueous를 만들 거야. 그럼 이때 케이에스피는 피비이 플러스의 I 마이너스의 제곱이 되도록 하겠지. 얘가 X, 얘는 뭐다? 이엑스만큼 이온에 들 것이고, 고로 이 케이에스피는 X의 이엑스의 제곱이 되므로, 다시 말하면 사엑스의 세제곱이 되지. 그래서 케이에스피는 사엑스의 세제곱이 되므로 용해도 X는 어떻게 구하죠? 사분의 케이에스피의 삼분의 일승으로 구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임의로 어떤 양만큼을 넣었을 때 앙금이 될지 안 될지를 판단해야 되는데, 그런 것보다 큐에스피라고 얘기해. 큐에스피는 임의로 넣었을 때의 값이 되잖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케이에스피 값보다 큐에스피 값이 더 커. 어? 그러면 케이에스피가 우리랑 클수록 정반응이 우세할 것이니까 큐에스피가 더 크다면 앙금이 형성될 것이고, 반대로 케이에스피가 누구보다 큐에스피보다 더 크다면 얘는 뭐다? 정반응이 더 일어나므로 앙금이 형성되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어. 자, 정리 한번 해보자. 자, 염은 가용성염과 난용성염, 불용성염이 있어. 근데 얘들을 우리 뭐한다? 앙금이라 얘기해. 각각의 뭐다? 범위가 있겠지? 그러면 우리는 이런 난용성염과 불용성염의 용해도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 케이에스피를 통해서 구하는 거야. 에이지씨엘 solid가 에이지 플러스 aqueous와 씨엘 마이너스 aqueous 나눠주면 X만큼, X만큼. 고로 케이에스피는 에이지 플러스의 농도와 씨엘 마이너스의 농도의 곱이 되잖아. 그러면 케이에스피는 X의 제곱이 되고 이 X는 루트 케이에스피를 통해서 용해도를 구할 수 있겠지. 자, 피비아이투야. 그러면 피비이 플러스와 이아이 마이너스니까 X와 이엑스가 될 거야. 그래서 케이에스피는 피비이 플러스 농도의 I 마이너스 농도의 제곱이 되겠지. 왜냐면 이 계수가 이렇게 오는 거지.
고로 x의 이 엑스의 제곱이 되니까 사 엑스의 세제곱이 되고 케이에스피는 사 엑스의 세제곱이 되니까 x는 이렇게 해서 사분의 케이에스피의 삼분의 일승이 된다는 거지. 자, 우리가 임의의 값을 농도를 넣었을 때 앙금이 되냐 안 되냐 판단할 수 있는 게 바로 큐에스피라는 것이 있는데, 자, 케이에스피와 큐에스피를 비교했을 때 큐에스피가 더 크다면 어, 앙금이 형성된다는 걸 말하고, 케이에스피가 만약에 더 크다면 케이에스피가 더 크면 정반응이 일어나니까 용해되겠지. 그래서 앙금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어. 이상.